프라이드 때는 low kick이었잖아요.
네.
이걸 잘 안 쓰거든요, UFC에서. 그러니까 leg kick이라고 하거든요.
아.
Low kick이라고 하면은 저 유튜브에 찾아와가지고 low kick 하지 말라고 하시는 시청자분들도 계세요.
그러면 high kick 하지 말고 head kick 해야 돼요.
Head kick, 예, 맞아요.
Head kick, body kick.
그리고 middle kick 아니고 body kick. 바뀌었습니다.
네.
네네.
그러니까요.
저희는 좀 더 high kick이 가까운.
<laughs> 맞아요.
네.
네네. 자, leg kick.
자,
아, leg kick 좋아요.
네.
네.
오! 자, 엄현우 선수의 태클 시도.
오.
저 안목 갔다가 야, 레슬링
네.
어, 야, 어.
잘하네요. 우와, 저런 장신이 저렇게 레슬링하기 쉽지 않은데.
네. 자, takedown 성공했고요.
야.
아니 저걸 왜 감추고
자,
오!
있... 레슬링 잘하네요.
이번에는 네. 허벅다리 takedown 들어갔고요.
그렇죠. Overhook 활용해서 또
네.
끌어내렸어, 끌어내렸어.
끌어내리고.
오, 간다.
Guillotine!
아! 아!
와.
우와, 강경호호 KMMA 첫